한 명 남았습니다.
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
오, 하하하. 이야.
미안 미안해 미안 미.
스파이크가 설치되어 궁지점에 떨어졌습니다.
마음에 들어. 1번, 2번.
디아나 체임버.
응. 어, 좋아.
So scary.
So scary 지라.
겁나 무서워. 오.
괜찮아.
야, 무서워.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너도 그림 그려?
오.
오, 뭘 그려?
그쵸.
야, 케첩은 근본이 감자튀김이야. 너 모르니 마. 감자튀김한테 지금.
아, 오케이, 두 명 잡았어.
사이퍼 처치.
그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한 명 남았습니다.
진정해. 아니야, 진정해봐. 아니, 기다려봐.
오멘이 스파다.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스파이크를 확보했어. 근데 진짜 잘하는데. 다들 잘하지 않나, 다?
한 명 남았습니다.
있는 거네.
요즘 엄청 쳐가지고 할 줄 아는 게 없어.
그런 거 신경 많이 쓰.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팀이 수비, 아니, 팀인가? 수비?
실명 성공. 보내버렸지.
맞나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다크슬러그님 팀이 수비팀이나.
제 쪽에 눈이 되게 안 좋네. 그럼 눈에 들어왔어.
하나 처치.
어? 혹시 뭐 피우는 거 아니야?
재장전.
잠시만요.
뭘 물어볼래 했지?
잘 자라.
진짜 아니야. 잠깐만.
실격 하나 찾았고. 시야 차단.
음,
날린다.
원래,
실명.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음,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
네.
시작.
아사불 안 돼.
스파이크가 한 명 남았습니다.
약해.
수류탄! 재장전 중. 남았습니다.
어.
수류탄!
샀어?
근데
샀어, 샀어, 샀어? 샀어?
반대 와서 미쳤나봐. 아빠 돌아가야 돼.
크게 나나.
아.
아파트 들어가는 게 맞아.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그래,